아 뭐야 왜 일로 왔어?
Hi.
아 뭐야? 아 유튜버 다 됐어. 저거를 해.
그러니까 저거 해가지고 이걸로 그냥 쓰면 되잖아.
아니 여기서 여기서 하자. 어, 여기서 이거 해달라고 한 다음에 우리가 꾸미고
막 포장하면 되잖아. 잘 나오겠지? 뭐? 오, 나래 아이돌 같이 나온다. 아, 더러워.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내가 저거 한번 해봤거든, 이 펜으로.
하트 하트 해볼게 하트.
아, 여기다가 연습해도 돼? 더, 눌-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 거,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뭐 하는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야, 내가 이거 안 된다 그랬잖아.
어, 살렸어, 살렸어.
그때 시의 생일 때 적었던 거.
하트야.
이때 하트 잘 그렸는데. 그러네. 근데 글씨 개망했어.
시옷 이음. 생축.
아니야, 진짜 생축은 힘들 것 같은데?
시옷 치읓.
어. 한 방울씩 하는 거야, 혹시?
어?
왜 안 나오지?
오늘 안에 쓰는 거지?
어, 야, 뒤에서 나오는데?
이게 뭐.
뭔가 뒤에서 계속 떨어져.
망했다, 망했어. 오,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 괜찮.
좋아, 좋아.
어, 됐다, 됐다. 생축.
이제 서연만 쓰면 돼.
그냥,
<laughs> 초성만 쓰고 싶어?
갑니다. 서연 한, 서연 다 써? 썼어.
서연은 쓰자. 여기서 터지고 있는데?
아씨, 아씨. 되게 살벌한 글씨체다.
어어어어. 아, 필기체로 하자. 됐어, 됐어.
오!
오, 뭐야, 뭐야.
무서워.
보지가 눈앞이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어? 어, 됐어, 됐어.
어, 아니. 안 나와, 이제.
힘을 다했어, 걔. 됐어, 됐어.
어, 됐다, 됐다.
근, 건드리지 말자, 이제.
얘는. 서연에 너무, 연이 너무 졸렬하다고. 내 손을 봐달라고.
이거 이제 더 못해.
됐다, 끝이야, 끝.
봐봐.
보여?
생축. 진짜 세상에 하나뿐인 케이크잖아.
그렇긴 해.
베벨 커피 어때? <laughs> 바로 앞에 있는.
뭐가 다른 거야? 금방 이렇게 갈 거면? 자리 없대 자리 없대.
안 되네.
네. 여기 그냥 대기해서 들어가면 되네. 아.
인사해주세요.
유튜브 나오면 신기하겠다.
아니.
니빵 먹어도 돼? <laughs> 아, 나 배고프거든.
먹어, 먹어, 먹어. 꾸준히 하면 진짜 될 수도 있어.
맞아.
응, 다들 오래 해야 구독자 생겨서
음, 꾸준히 하면.
다들 근데 지금 유명하다는 애들, 브이로그 찍는 애들 처음 영상 보면 되게 하찮아.
아, 맞아, 맞아. 너 지금 내 영상이 합찬다는 거야?
아니,
아, 근데 그렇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어제 거 난 재밌게 봤어, 어제 거. 나도 올리.
짜장 거의 짜장 중국집인데?
이것만 올리면 그건 줄.
그러니까. 지금 나도 오일 파스타 먹고 싶었음.
카페에서. 아니, 너무 수상하잖아.
아니 이미 아까 들켰어.
맞아, 이건 들킨 거야.
이건 가서 붙이고.
너 어디 갔다 왔어? 이거 어디, 어디 갔다 왔어?
아니, 케이크.
아니, 이게 뭐야?
영상은 혜진이가 알아서 잘 편집해줄 거야.
아니, 이거
세상에 하나뿐인 케이크라고.
그래, 고맙다, 야.
아, 노래 언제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글씨가 근데
글씨 열심히 쓴 거야, 진짜.
누가 쓴 거야?
맞아 이거 내가 <laughs> 이거 근데 진짜 펜이 너무 힘들어서 쓰기가 맞아 영상으로 봐봐.
야, 나중에 영상으로 보면 되겠다. 다 남겨놨어.
영상 찍었냐?
어. 개웃겨 진짜. 서연아 생일 축하해.
영상 보
배송 확정 못 받았는데 확정해도 돼? 아니 생일 때문에 만나는 건데 선물을 놓고 오면 어떡해.
짜란. 짐꾼.
와 찍어봐. 내 유튜브에 나오는 소감이 어때?
신기하고 재밌네요.
<laughs> 케이크 안 드는 소감은 어떠세요?
어, <laughs> 숨겨야 돼서 힘들었는데 손이 가벼워졌어요.
아니. 우리 지금 어디 가는 중이죠?
아트 뭐였는데?
아트몬스터?
맥주집 가는 중입니다.
이태원 프리덤 먹어야지.
나 사는 거 싫어.
야 여기 누르는 거 없냐?
사범 하나, 첫창 하나, 청명 하나요.
이표 하나. 이거 누르는 거 없어 여기?
좀 더 친해지자.
지금 10년 됐는데 친해지지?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내년 1월에 만나?
다음 달에 만나.
서로 뭔 생각하는지, 뭔 고민하는지 진짜
1년 친구가 뭐라고.
맞아, 그런 거 진짜 모르지.
1도 모르고.
어,
아니 근데 진짜 이게 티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 이해가 안 되면 이해가 안 되면 공감이 안 돼.
이해는 돼. 나랑은 다르니까. 나는 진짜 영화는 무조건 울고 슬프면 나 유튜브 그냥 짧은 클립으로 슬픈 영상 딱 나오지?
나도. 어, 나도.
그거 보자마자 바로 울어.
나도 그래.
난 그냥 웃겨. 그 우는 아니
사이코 아니야?
소시오패스 아니야?
짤을
이 정도면 따르지 마. 이거 이거 채로 마셔 그냥.
아니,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설악산.
아,
설악산, 설악산.
설악산.
아, 많이 오네?
많이 오지? 아 근데 너무 분위기 있다.
그러게.
미스 사이공이 어딨냐?
미스 사이공?
통돼지집 이렇게 아 비잖아.
통돼지집 여기.
어, 여긴데, 어, 낙엽 뭐야? <laughs> 어, 이렇게 사람이 없다니?
그니까. 아야 인사해줘.
집 가는 중. 됐나?